채팅 안 꺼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저희 인사부터 드려볼까요? 둘, 셋, 지옥에서 기다릴게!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데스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 순서대로 자기소개 먼저 한 명씩 해볼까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로들이 인정한 섹시 멤버 키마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데스의 큐티 섹시 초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데스의 리더 나야주머기.
안녕하세요. 하데스의 청순 섹시 띵결이에요.
정말
안녕하세요. 섹시는 막내가 맞다. 섹시 채나입니다.
소감을 한 명씩 짧게 들어보겠습니다. 키마 씨부터.
아, 저는 무엇보다 지금 우리 멤버들이랑 또 우리 캐로들이랑 이 순간을 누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쁜데요. 아, 지금 보니까 객석에 캐로들이 엄청
엄청 많다.
많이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아직까지 사실 실감이 잘 나지는 않는데요. 평생 꿈꾸던 일들이 자꾸 계속 일어나서 아직 사실 얼떨떨한 마음이 좀 크고요. 콘서트 끝나고 이제 다시 보기나 반응 같은 걸 이제 같이 볼 때쯤 실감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또 진짜 9월, 8월 이럴 때 여름 때부터 아주 하루도 안 쉬고 달려왔는데 오늘 또 엄청 큰 소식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맞죠, 맞죠.
저희 두 번째 지구가 명예의 전당에 들어갔어요. 근데 아직 이것도 실감 안 나는데 모르겠어요. 콘서트는 더더욱 실감이 안 납니다.
아, 정말 바쁘고 분주하게 준비하느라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벌써 콘서트 날이더라고요. 긴장이 좀 많이 돼가지고 실수를 좀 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너무 빠르게 간다고 느껴질 정도로 정신없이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도 저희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힘내서 벌써 콘서트 당일까지 올 수 있던 것 같아요.
오, 아이돌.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솔로 무대는 과연 첸나랑 키마가 열게 되었는데요.
과연?
막내다 보니 상큼함으로
네. 오.
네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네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와, 소름 돋아.
저의 키워드는 이거 하나로 끝날 것 같습니다.
뭐죠?
뻥이요.
To the A, to the N, to the G, to the K. Say anybody could be good to you. You need a back out of your mind, your mind.
텔 탔어?
감독님 음악 주세요. 랜덤으로 나옵니다.
가보자.
자, 셋다 키마 1점 확인.
내가 먹을 거야.
아 근데 모캡 잘 된다.
울퉁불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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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퉁불퉁하 평평하다 평평하 평평하다 평평하.
그러니까.
나 다 알아, 나 진짜로. 나 중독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뭐야? 아, 그래.
챈나 쟤는 뭐 쇼츠만 하루 종일 보는 애야?
이제 이번에 나올 무대에는 숨겨진 킬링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눈을 크게 뜨고 열심히 찾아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하얗게 변한 거리를 봐요. 소복소복 쌓여있는 눈길아. 내 듣고 싶어 그대 품에 안겨 우리 처음 본 첫눈이에 좀 더 가까이 와서 나를 꼭 안아줄래. 내가 지금 하고픈 말이 있어. 참 고마워요 이만큼 사랑해요 이만큼 살 수 없는 공기만큼 사랑해. 하루 한 달 지나고 1년 2년 지나면 서로 신비감은 없어질지 몰라.
성소 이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성소 담당.
네.
청순! 청순!
역대급 청순! 무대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니, 제가 청순 섹시라고.
우리 마지막 그 순간이 자꾸 떠올라. 잘 지내란 말이 보였던 담담한 이별 아직은 아니야. 바보처럼 되뇌는 그 말 입가에 맴도는 말을 삼킬 수 없어. It's not fair. It's not fair. It's not fine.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눈의 무대에 숨어있던 킬링 포인트가 하나 있었는데 혹시 찾으셨나요?
다들 찾으셨겠죠?
찾으셨나요?
에이, 이걸 몰라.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못 찾으시던데?
그래, 저희가 채팅을 봤는데 채팅 속에서 한 번도 제가 그 슥슥 보면서 발견을 못 해가지고
못 찾았어?
회전목마에 대표님이 앉아 계셨습니다.
뭐? 진짜?
맞아요. 바로 나야, 봉준이. 멤버들 몰래 준비한 코너가 있는데요.
아이돌 아니 뭘
무대 안에 카메라를 랜덤 장소에 엄청 많이 숨겨놨어요. 네, 이 아이돌들이 무대에서 꼭 하는 거 있거든요. 실패하는 멤버는 오늘 회식 끝나고 후식 두쫀쿠 없습니다. 저희 카메라 돌려주세요.
안돼 얘들아, 두쫀쿠 뭐야?
뒤야!
아 잠깐, 이거 뒷잔이다.
뒤. 띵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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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결이. 여기다. 자, 여기서
안쪽이다.
여기다.
카리스마, 카리스마 포즈.
가.
성. 바뀌었어.
잠깐.
저 여긴가? 나도 모르겠어. 안 보여.
이 초록이 걷는 게 뭐 오랑우탄이야?
이쪽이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다. 자, 여기서 귀여운 포즈. 앙, 귀. 다음 성공입니다. 이거는. 잠깐만. 어? 이런 게 있었어요? 여기다. 자, 여기서 자, 여기는 그러면 캠이니까
앞으로 앞으로 아니다, 뒤로다.
뒤에서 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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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다. 여기서는 싸움으로 포즈.
무슨
포즈야? 충충충충. 자, 키마 초록이 탈락이고요. 자, 섹시 포즈 갑니다.
진짜 잘 찾네.
자, 하나, 둘, 셋. 우. 자, 전원 탈락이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 카메라.
여기다.
어디? 아, 내가 이런 데 숨겼다고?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자, 여기서는 아이돌 포즈.
아이돌 포즈?
오케이, 이거는 다 통과.
이제 저랑 주먹이의 개인 무대가 남아있는데요. 자, 주먹 씨 준비해 주세요.
네? 무슨 소리 하시는? 자, 연초록 씨 먼저 준비해 주세요.
너가 해야지.
간단하게 한번 우리
간단하게. 참참참. 참참참은 제가 유년 시절 챔피언까지 달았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초록 씨?
제가 참참참으로 유학을 다녀왔는데요.
아시겠죠?
잠시만, 참참참 하기 전에 몸 좀 풀.
잠깐만요.
이거 아까 그거잖아.
진짜.
응.
참, 참.
이거 뭐야?
초록이가요 She's Gone을 준비했기 때문에 엔딩 무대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저는 자, 그럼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어두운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oh, oh, oh. 영원히 oh, oh, oh. 거울에 비친 너의 모습이 슬퍼. 늘 웃음 짓던 예전의 넌 어디에 있니?
와, 얘 안 뽑았으면 어떡할 뻔했냐.
저 파란 하늘 눈부신 별들도 모두 다 너를 위해 있잖니.
그런 날이 있을까요? 꿈을 찾게 되는 날요. 너무 기뻐 하늘 보고 소리를 지르는 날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버티고 있으면 언젠가 그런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 속보입니다. 지금 대표님과 깜짝 전화 연결이 준비됐다고 하는데.
네? 아니, 갑자기요?
자, 대표님!
여보세요?
예?
뭐야, 들려? 얘들아?
네! 들리시나요?
아니, 여러분들 저 끼어 판 거 아닙니다. 예, 끼어 판 거 아니고 죄송한데.
네, 여러분들 대표님이 강력 요청으로 꼭 전화 통화를 넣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예. <laughs> 아니, 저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네, 계약서에 있어가지고요.
끼어 팔기 아닙니다. 저 여러분들 저 난입한 거 아닙니다.
안 그러면 콘서트 안 시켜준다 하셔가지고.
예, 저 강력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예, 또 너냐 아닙니다. 예.
대표님, 명예 전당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더 없어?
네.
곡 내놔. 어. 아니, 보니까 재밌네. 아니, 그게 아니라 보니까 재밌다고.
전화를 끊으셔야 저희가
이제 그만, 저희가 이제 그만 노래를 해도 될까요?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내가 너무 나댔나? 나 또 나야?
이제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마무리 소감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한번 키마부터 소감 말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콘서트 마무리 멘트를 하고 있으려니까 이제야 비로소 두 번째 지구에 도착한 것 같은
치워.
아하.
<laughs> 그런 기분이 듭니다. 문학소녀로서 또 제가 오늘의 한마디. 제가 노래하는 게 평생 꿈이었다면, 제가 꿈을 꾸는 이 순간, 제가 꿈을 꾸는 이 평생은 <laughs> 여러분이다. <laughs> 앞으로도 이 두 번째 지구에서 제가 사랑하는 우리 멤버들 또 캐럿들과 함께 마음껏 꿈꾸면서 또 아름다운 꽃을 피워나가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야.
와.
아우.
나 안 운다고 되게 뭐라고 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우냐? 우냐?
안 우네.
자, 3분할 되나요? <laughs> 저는 2025년에 저한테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평탄하게 살아온 삶은 아니지만 유독 작년에는 제 인생에 굉장히 많은 바람이 불었던 한 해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은 유독 더 강한 바람이 불었던 한 해 같은데요.
태풍.
그래도 바람에 실려서 도착한 곳이 제가 가장 사랑하는 멤버들이 있는 이곳이라 정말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Oh my god.
왜 안 울지?
난가?
멤버들을 만나고 여러분을 만나서 정말 정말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2026년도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저는 근데 저 오디션 때부터 뭔가 숲에 온 것도 대표님 노래 자랑에 정착, 노래 자랑 뭐죠, 이 그림자들? <laughs> 대표님 노래 자랑을 통해서 이제 정착하게 되고 또 알려지게 되고 뭔가 이제 포기하려고 한 순간에도 하데스로 다시 이렇게 기적의 아이로 다시 태어나게 되고 뭔가 그냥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운다!
어?
어? 진짜
야, 아니야!
야, 우냐? 야, 우냐?
언니! 우리 노래 있어.
아, 울면 안 돼, 울면 안 된다.
잠깐만. 울면 못 울지 마.
잠깐만.
울지 마.
울면 안 돼.
아니 민지님 감사합니다.
아, 울지 마! 아니, 지금 우니까 나 눈물 나.
뭐야? 너도 우니까 울잖아.
아, 나도 눈물 나잖아.
그리고 진짜 오르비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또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콘서트 막바지라니 조금 아쉽기도 하고 좀 후련하기도 하고 한데요. 비록 콘서트는 막바지지만 하데스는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와.
와!
이게 기계야?
저희가 이렇게 눈물 흘릴 정도로 이번 콘서트가 저희에게 의미가 참 깊었던 것 같고요. 이번에 콘서트 함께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가 지금처럼 함께 웃는 날이 훨씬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데스 하면서 더 많은 좋은 추억을 함께 쌓아가고 싶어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과분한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희 다 같이 모여서 저희 하데스 구호 한번 할까요?
좋습니다.
집어넣기 위해서 자, 모여주세요, 가운데로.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자,
절대로 슬퍼하지는 마. 꼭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우리의 바람 이루어질 거야. 두 번째 있어 우리 다시 만나자. 아직 못한 이야기가 너무 많아. 날 기억해줘. 잠시 헤어져 있어도 분명히 있을 거야 두 번째 지구. 날 기억해줘. 잠시 헤어져 있어도
분명히 있을 거야 두 번째 지구.
밤하늘의 별이 춤을 춰 빛나는 파편들 어디로 갔나. 작은 소원 속삭였어 이루어질까. 나만의 비밀. 떨리는 심장아 멈추지 마라. 날아올라 저 높이. 별이 부서질 때 너의 질까 꿈의 끝에서 날 불러줘. 빛이 사라져도 난 빛날 거야. 끝없이 외쳐 내 이름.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찾아 달빛 아래 내 그림자 따라. 가끔은 두려워 떨려도 포기 못해. 내 맘은 강해. 끝없는 도전이
날 시험해도 난 무너지지 않아. 별이 부서질 때 나 외칠 거야. 꿈의 끝에서 날 불러줘. 빛이 사라져도 난 빛날 거야. 끝없이 외쳐 내 이름.
보시면 알 것 같고, 그리고 팬덤명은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캐로로 하기로 했습니다.
별이 부서질 때 나 외칠 거야. 꿈의 끝에서 날 불러줘. 빛이 사라져도 난 빛날 거야. 끝없이 외쳐 내 이름. 별이 부서질 때 나 외칠 거야. 꿈의 끝에서 날 불러줘. 빛이 사라져도 난 빛날 거야. 끝없이 외쳐 내 이름.